안녕하세요. 집사 원이에요. 오늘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호두 목소리 모음집을 준비해봤어요. 소리 켜고 봐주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.
호두야, 추루? 추루 줘? 호두 추루 줄까요? 엄마, 추루 먹자. 네.
형아 하면은 줄게.
호두야, 너 놀림당하는 거야, 지금.
형아 하면 줄게.
형아 해봐, 호두. 호두 형아. 왜? 왜? 호두야, 추루?
호두 추르?
추루 먹자. 추루 먹자.
호두 추르?
괜찮아, 누워있어, 호두야. 누워있어, 호두. 아야, 안 돼. 응, 누워있어, 호두. 응, 아, 아가, 아가, 아가. 누워있어, 호두. 괜찮아. 비누를 비누물로 해줘요. 그래서 이렇게 해줘도 되는? 싫어. 호두, 너가 나왔잖아. 호두 잘 있었어요? 네. 호두, 누나 보고 싶었어? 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신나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호두, 가자. 우리 누나 기다렸어? 어, 빨리 와. 와, 호두야. 응. 호두, 추루 먹을까 우리 호두? 네, 추루 먹자. 추루? <laughs> 호두야, 자? 잘 자.